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자, 영등포 솔라룩스는 Made in Korea 인증 LED 와이드맥스 공식 판매원으로 오늘은 티볼리 차량의 와이드맥스 인증 LED 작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티볼리 할로겐 전구 적용 차량이고요. H7 타입이 들어가는데 와이드맥스 인증 LED 작업을 통해서 일반 전구를 LED 라이트로 바꾸고 밝기 올리면서 합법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작업하겠습니다. 자, 티볼리 작업은 아주 간단합니다. 본넷만 열고 바로 작업이 되고요. 자, 제가 지금 조수석만 먼저 교환했고, 자, 비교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밝기, 색상, 할로겐 램프와는 비교가 안 되는 제품 바로 인증 LED고, 와이드맥스 제품은 100% 모든 제품이 국내 국산 부품으로 생산되는 Made in Korea 제품으로 국내에서 최장 기간인 2년 무상 AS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중국산 제품들이 요즘 인증을 받아서 인증 LED로 판매가 많이 되고 있지만 어떤 퀄리티 아니면은 AS 부분에서는 확실히 차원이 다른 제품이 와이드맥스 제품입니다. 비싼 제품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성능, 배광, 밝기 모든 것에서 훌륭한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자, 운전석까지 모두 작업이 끝났습니다. 티볼리 차량의 라이트 완전 다른 느낌이죠. 네, 색상, 밝기 이렇게 기존 제품 할로겐 전구와는 완전히 다른 좀 더 세련되고 더 밝은 라이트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상으로 티볼리 인증 LED 라이트 와이드맥스 장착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저희가 인증 등록까지 해드리면 이제 이 차량은 합법적으로 LED 라이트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영등포 솔라룩스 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